열왕기하 4장 18절에서 37절까지의 내용 속에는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엘리사를 통해서 출산의 그런 은총을 입게 되고 하나님께서 생명을 아들을 잉태케 하사 그 여인에게 하나님께서 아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수넴 여인의 그 아들이 머리가 아프다고 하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그래서 이 상황 속에서 이 여인은 하루속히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에게 사람을 보내서 이 상황을 전하기 위해서 본인이 직접 이제 찾으러 간 거죠. 그래서 엘리사에게 지금 아이가 숨을 거두게 됐다는 사실을 전하게 됩니다. 그 소식을 들은 엘리사는 그 즉시로 시종이었던 게하시에게 바로 지팡이를, 엘리사의 지팡이를 손에 들게 하고 그것을 그러니까 아이의 집에 가서 아이 위에 올려놓도록 이렇게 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게하시가 즉시로 그 여인의 집으로 수넴으로 가죠. 갈멜산에 지금 엘리사가 있는데 수넴까지 산에서 밑으로 한참 내려가는 그 일 속에서 게하시가 그렇게 행했지만 아이는 깨어나지 않습니다. 뒤쫓아서 이 여인과 수넴 여인과 엘리사가 이제 그 아이의 집으로, 여인의 집으로 가게 되죠. 들어가 보니까 진짜 그 아이가 죽어 있어요. 그래서 그 상황 속에서 이제 엘리사는 자기의 입을 그 아이의 입에, 자기의 눈을 그의 눈에, 서로 이제 눕혀 있는 상황 속에서 그렇게 맞대고 이제 기도를 합니다. 근데 이 상황은 그 엘리사, 자기의 스승이었던 엘리야의 그 아이를 치유한 사건과 너무나도 유사하죠. 그래서 그 당시에 자기의 눈과 입과 눈 모든 것을 마주쳐서 죽은 자의 손이라든가 그것을 모든 것을 잡고 이렇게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정말 간절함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 생명이 이 아이를 살릴 수만 있다면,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행위가 바로 그 아이의 바로 위에서 똑같이 입과 입을 대고 눈과 눈을 대고 손에 손을 대고 몸을 엎드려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엘리사는 이 수넴 여인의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우리가 이 상황을 보면 이 수넴 여인이 아들이 없었죠. 네, 엘리사를 통해서 아들을 출산했어요. 그 기쁨이라는 것은 정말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기쁨이었을 거예요. 아이가 없는 집안에, 특별히 아들이 없는 집안에 아들을 출산하게 됐을 때 그 기쁨이라는 것은 너무 뭘로 바꿀 수 없는, 어머니 입장에서는. 그런데 그 기쁨이 아이의 죽음으로 인해서 그 슬픔이라는 것은 갑절의 고통이죠. 정말 외아들 한 명 있었는데 그 외아들이 죽었을 때 얼마나 그 가슴이 아프겠어요. 부모의 마음. 우리 한국에서도 그 한강에서 그 실종됐다가 이제 그 물에서 죽음으로 이렇게 발견된 그 부모 아버지의 모습을 우리가 언론을 통해서 보았는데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어요. 그냥 무남 동료 외아들 한 명 잘 키워서 대학에 보냈는데, 의사가 되라고 의대에 보냈는데 죽음으로 맞이했을 때 부모의 마음은 정말 괴롭고 고통스러울 거예요. 그냥 어머니 이의 마음이, 수넴 여인의 마음이 아마 그랬을 것입니다. 근데 엘리사가 바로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다시 아이를 살리게 되고, 여인은 엎드리고 그 엘리사에게 더욱더 존경의 마음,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 능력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땅에 엎드려 절을 하고 아들을 안고 이제 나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때로는 기쁘게, 때로는 슬픔 가운데 있지만 그것을 다시 역으로 또 새 생명으로 더 큰 기쁨을 누리게 하는 그 은혜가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서 엘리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통해 볼 때 우리 인생사 가운데 많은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명심해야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 예기치 못한 슬픔을 당할 때도 있고 또 정말 기쁜 순간을 맞이할 때도 있죠. 그러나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고 항상 우리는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저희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아이를 살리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엘리사, 무엇입니까? 기도의 능력이죠. 기도의 능력을 통해서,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엘리사는 과부의 아들이라고 해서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무슨 왕의 아들이라고 해서 특별하게 한 것이 아니라 정말 자기의 모든 것을 쏟아 부어서 기도함으로 아이를 살렸죠. 그러니까 기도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가. 하나님의 모든 손길 속에 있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손길은 간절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죽음의 권세까지도 이기고 살리게 하는 역사를 이루게 한다는 것을 우리가 이 사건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우리들도 그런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수넴 여인의 아들을 살리신 엘리사의 사건을 통해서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깨닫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엘리사는 간절함으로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 앞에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도우시고 기적 같은 일들을 이루게 하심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기도의 사람들 되기 원합니다. 어떤 상황과 처지 있을 때이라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주님이 반드시 기도하는 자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도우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고 기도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